누군가에게 선물을 줘야 할 때 너 뭐 필요한 거 없어? 라고 물어보시나요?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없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센스까지 챙길 수 있는 행가집 집들이 선물 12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개인적으로 정말 애정하는 유리공예 맛집 스가하라입니다. 예쁘고 세련된 유리잔, 당연히 비싸겠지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여기 유리잔은 개당 5만원 이하인 것도 많고 가격이 참 합리적인데요. 퀄리티는 압도적입니다. 유리가 빛을 머금은 순간을 손끝으로 섬세하게 담아내서 유리가 살아서 숨쉬는 느낌이랄까요? 맑고 투명해서 무엇을 담아도 원물이 돋보여서 일상이 맑아지고 정화되는 느낌을 줍니다. 100년이 넘게 소수의 장인들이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불어서 만드는 곳인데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는 부분에 그립감까지 고려해서 예쁘지만 또 실용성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라인별로 제품을 많이 만들지도 않아서 희소성도 있고요. 뉴욕 미슐랭 3스타에서도 사용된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새로운 제품이 자주 출시되고 가격은 합리적이어서 부담 없이 몇 개씩 쟁여왔었는데요. 선물로 줬을 때 정말 다들 좋아했습니다. 매일 마시는 물, 차, 우유, 맥주가 예술적으로 느껴지는 잔이라 강추합니다. 요즘 인테리어 트렌드가 용도가 하나로 고정되지 않고 여러 가지로 활용이 가능하고 커스텀이 되는 것인데요. 화병으로도 사용 가능하지만 꽃이 없어도 그 자체로도 오브제 역할을 하는 mobje 화병입니다. 사실 모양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일반 화병이랑은 많이 다르죠. 그 이유가 이 회사가 원래 1948년부터 꼬인 모자를 만들던 곳이기 때문인데요. 모자 수요가 줄면서 자연스럽게 이 기술로 오브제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화병을 보면 마치 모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느낌도 납니다. 재밌는 점은 제품이 미완성이라는 점인데요. 본인들이 1차로 완성해 고객에게 전달을 하면 고객이 손으로 원하는 모양을 만져서 최종 완성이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구매하면 화병을 고정할 수 있는 작은 클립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같은 화병이 여러 개 있어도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커스텀이 가능한 화병입니다. 사이즈는 스몰, 라지가 있는데 라지를 추천합니다. 가격은 10만원 정도 합니다. 샹테카이는 식물 성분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무려 25년 전에 식물 줄기세포 기술로 화장품을 만들 정도로 식물과 기술에 진심인 곳입니다. 샹테카이의 시그니처가 바로 이 Pure Rose Water인데요. 매년 5월에만 자라는 프랑스 희귀종 장미인 로즈메이의 꽃잎과 청정 지하수로 미스트를 만드는데요. 피부 정화와 진정에 탁월합니다.
저도 이 미스트를 뿌리기 전에는 장미향 하면 떠오르는 향이 있었는데요. 그동안 맡았던 장미향이 다 인위적으로 느껴질 정도더라고요. GMO, 합성색소, 계면활성제 등을 일절 쓰지 않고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사무실 책상에 두고 에어컨을 오래 쬐 때 피부가 건조해질 때마다 한 번씩 뿌리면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가격은 13만 원 정도 합니다. 주방용품 중에 저렴한 거 사시면 반드시 후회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전동 그라인더인데요. 선물은 절대적인 가격도 좋지만 특정 분야에서 가장 좋은 것을 주는 게 만족도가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플라스틱이나 쇠로 된 그라인더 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라인더 아래 열어서 칼날 한번 살펴봐 보세요. 마모된 부분이 있다면 다 내 입속으로 들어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프리미엄 전동 그라인더의 시초인 독일의 애드학인데요. 제가 작년에 출시되자마자 오랫동안 사용 중인데요. C타입 충전이라 편리하고 적당한 무게감, 무엇보다 특허받은 세라믹 그라인더가 마음에 들었어요. 30년 warranty라니 자신감도 느껴지고요. 국내에 정식 판매하고 있지 않아서 독일 사이트에서 직구했습니다. 전동 그라인더를 쓰실 때는 꼭 구운 소금이나 핑크 솔트를 쓰셔야 눅눅해지지 않아서 잘 갈리니까 참고해주세요. 개업이나 집들이 선물로 시계 선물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차지하는 면적은 작지만 잘 보이는 곳에 두기 때문에 어설픈 디자인의 시계나 판매 1위 하는 흔한 시계는 주는 입만 못합니다. 반면 잘 고른 시계는 공간을 잘 마무리하고 공간의 설득력을 있게 하는 신의 한 수가 되기도 합니다. 추천하는 브랜드는 바로 렘노스인데요. 가격이 10만 원에서 20만 원대로 합리적인데 어떤 디자인을 골라도 과하지 않으면서도 포인트가 돼서 오래 두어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여기가 원래 1950년대부터 금속을 주조하고 세이코 시계 프레임을 몇십 년 동안 납품하던 곳이라 기술력도 탄탄합니다. 렘노스는 다양한 디자이너와 콜라보해서 오브제 같은 시계를 출시하기 때문에 선택지가 굉장히 많은 것도 장점입니다. 도예가 작가님께 선물했던 도자 소재부터 재활용 패브릭으로 된 소재까지 있어서 선물 받는 분에 맞게 다양하게 고를 수 있습니다. 선물 주고 나중에 그 집에 놀러 갔는데 내가 준 선물이 딱 하고 보이면 너무 기분 좋잖아요. 소파 쿠션이 그중 하나인데요. 흔한 소파 쿠션 말고 timeless한 작품이 새겨진 줄팡스 쿠션 추천드립니다. 아트카피 상품 아니고요. 피카소, 살바도르 달리 재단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만드는 거의 유일한 브랜드라서 originality도 있는 쿠션입니다. 150년 역사의 프랑스 브랜드고 EPV라고 프랑스 무형문화재 같은 곳에 주는 아주 까다로운 인증도 받은 곳입니다. 자카드 특유의 입체감과 깊이감이 있어서 딱 만져보면 저가 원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컬러풀하고 화려한 것부터 모던한 작품까지 선택의 폭도 넓어서 선물 받으시는 분의 스타일에 맞게 고르신다면 아마 몇 년 뒤에 가더라도 소파 위에 줄팡스 쿠션 그대로일 거예요. 가격은 대략 20만 원대입니다. 선물 받으시는 분이 애주가라면 와인보다는 위스키가 어떠신가요? 원래 한국은 여름이 너무 더워서 위스키가 증발되는 Angel's Share가 많고 증류주에 세금이 많이 붙어서 위스키를 만들기가 어려웠었는데요. 5년 전부터 전통 스코틀랜드 방식으로 무려 싱글 몰트를 만드는 곳이 생겼는데 바로 기원입니다. 위스키 선물할 때 가장 민망할 때가 맥켈란 12년을 선물로 줬는데 맥켈란 18년이 있을 때거든요. 기원은 한국 위스키라서 특색도 있으면서 웬만한 매니아가 아니고서야 기원을 집에 갖고 있을 확률은 상당히 낮습니다. 사실 초기에 나온 위스키는 맛이 좋지는 않았었는데요. 몇 주 전에 나온 7번째 배치를 마셔보니 완성도가 꽤 높아서 이제는 맛에서도 꿀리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들고 있는 것이 고가 라인입니다. 물을 전혀 섞지 않은 cask strength로 금박 후가공이 있어서 상당히 신경 쓴 느낌이 나고요. 가격은 17만 원 정도 합니다. 금액이 부담스러우시거나 입문자분께 선물을 하신다면 베이스 라인인 호랑이, 독수리, 유니콘 중에서 하나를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유니콘이 가장 완성도 높았는데요. 가격도 11만 원으로 부담이 상당히 적습니다. 150년 된 이탈리아 브랜드 아카파카인데요. 원래 하이엔드 브러쉬로 유명한데 여기서 칫솔도 만들어요. 칫솔 자체를 수작업으로 정교하게 깎아서 만들고 천연모로 된 칫솔도 파는데 나일론보다 훨씬 부드러워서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아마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가격이 엄청 비싼 건 또 아니고요. 나일론부터 천연모까지 10,000원에서 40,000원대까지 제품이 다양합니다. 치약도 유기농 유칼립투스, 세이지, 민트를 이용해 만든 자연 치약이라 잇몸이 안 좋은 분들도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고 무불소라 아이들이 써도 괜찮습니다. 일상의 평범한 물건도 희소한 경험이 더해지면 훌륭한 집들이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디자인도 클래식한 것부터 현대적인 것까지 다양하게 있어서 갖다 놓기만 해도 화장실의 품격이 한 단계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마트 갈 때 명품백은 부담스럽고 에코백은 왠지 없어 보일 때 딱 그 사이의 가방 찾기 어려우셨죠? 가볍고 단정한데 꾸안꾸 스타일의 다용도 가방입니다. 소재가 타이백인데 종이가 구겨진 듯한 자연스러운 질감이에요. 명품 조명 플러스에서도 바로 이 타이백 소재로 만든 조명을 내놓기도 했어요. 이게 손바닥만하게 이렇게 접히거든요. 끈을 잡으면 장바구니처럼도 활용 가능해요. 어깨에 매면 배낭처럼도 쓸 수 있어서 팔방미인 가방입니다. 근데 144g밖에 안 돼서 여행용으로도 딱이고 가격도 10만원 이하라 합리적이고 컬러도 블랙, 화이트 2종입니다.
원래 여기가 프리미엄 육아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가 재밌는 게 육아하는 엄마를 위해서 깨알 같은 실용적인 아이템들을 연구하고 만들어요. 아이와 함께하는 엄마의 일상도 예쁘고 실용적으로 배려하는 게 여기 모토거든요. 이건 제가 사온 모자인데요. 안쪽에 cooling 젤팩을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서 더운 여름에도 엄마는 이성을 잃지 않도록 해놓았고요. 디자인도 과하지 않고 단정하게 돼 있습니다. 아시에드 빌라트를 좋아하지만 다소 비싼 가격이 부담되신다면 독일 쿤케라믹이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금색 손잡이의 초상화 머그컵이 바로 쿤케라믹 시그니처인데요. 장인이 수작업으로 소량 생산해서 만드는 곳이라 희소성이 확실합니다. 컵도 좋지만 저는 인센스 홀더나 향초를 추천드리는데요. 대량 생산되는 뻔한 디퓨저나 인센스 홀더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수작업이라서 모양도 유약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인데요. 같은 제품이지만 단 하나뿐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냥 두어도 오브제 역할을 톡톡히 해서 쓰기 아까울 정도로 미감이 좋습니다. 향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인체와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100% 천연 자연 재료로서 모두 파라핀 프리이기 때문에 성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인센스 홀더는 얼굴만 있는 건 10만원 이하, 몸통까지 있는 건 10만원 초반, 향초는 10만원 후반대입니다. 소반이라고 하면 으레 나무를 떠올리기 마련인데요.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에서 우연히 블랙 금속으로 된 소반을 봤습니다. 전통적인데 시크하고 익숙한데 낯선 느낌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노용원이라고 굉장히 젊은 작가님인데요. 전통 소반의 여백을 재해석해서 만든 소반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금속을 구부려서 만들면 부드러운 곡선에서 끝났을 텐데요. 이걸 구부려서 자르고 또 반대로 용접해서 역동감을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공예품 하면 나무, 도자기, 한지가 많은데 블랙 선소반은 한국의 전통과 이어지면서도 도시적이고 또 시크하고 남성적이어서 이런 분위기의 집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큰 사이즈가 15만 원이고 핸드폰 정도 되는 거는 4, 5만 원대로 가격도 매우 착합니다. 좋은 칼 하나만 있어도 요리할 맛이 나는데요. 좋은 주방칼도 좋지만 캠핑을 자주 다니시는 분이라면 퀄리티 좋은 캠핑용 칼도 선물로 딱입니다. 집들이 선물로 준비했던 칼은 잘 아시는 글로벌 브랜드의 글로벌 캠프 블랙 에디션이었는데요. 칼이 블랙이면 코팅한 건가 생각이 드실 텐데 염료를 써서 만든 게 아니라 스테인리스 자체를 산화시켜서 검게 만든 거라서 안전하고 또 아웃도어에 강한 특성을 지닙니다. 사이즈는 과도 사이즈로 작지만 예리해서 잘 썰리고요. 가죽 커버와 도마까지 있는 세트라서 선물 주면 아주 활용도 만점인 제품입니다. 가격은 대략 13만 원인데 국내에는 들어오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고 도쿄 매장에 가서 직접 사왔던 제품입니다. 온라인 주문하면 레이저로 이름도 새길 수 있더라고요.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 도움 많이 되셨나요? 행가집은 앞으로도 집들이 선물 맛집이 되기 위해 열심히 서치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여분으로 더 사왔던 제품들을 구독자분들께 선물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댓글, 구글 폼 작성 꼭 해주세요.